콩입니다. 네, 오늘은 바닥이 달라졌죠? 아, 여기가 달라졌죠? 네, 이때까지 찍은 건 다 제 책상이고요. 이거는 저희 집 바닥이에요.
완전 개방하는 계획을 세우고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문구점 후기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케이블카를 개방 후에는 낙동강 하구에서 상류 10km까지 바닷물의 영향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먼저 제가 갔다 온 문구점은 팝콘 플러스라는 데인데 거기에는 샤프,
경상남도는 김해시와 밀양시 낙동강변 농경지와 양산시의 취수구를 바닷물 영향을 받게 될 것으로 보고 예상되는 문제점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필기구, 필통, 아모스 물풀, 착풀, 그거 머리방울, 귀걸이, 거의 다 팔아요.
그동안 사천에 진행됐던 사천 케이블카가 올해 안에 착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 거기서 제가 액괴를 만들려고 또 산 게 있어서 제가 문구점 후기를 하게 됐습니다.
송재봉 사천시장은 사천 케이블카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세종시랑과 케이블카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협의가 진행됐으며 김해시 공사는 케이블카를 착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일단은 제일 먼저 제가 산 천사점토예요. 아, 바로 왜 이러니?
또 사천 케이블카를 랜드마크로 발전시키기 위해 삼천포 인근 지구를 상징 조형물로 건설해 공연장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게요. 천사점토여서 그런지 완전 부들부들. 이거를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laughs> 느낌을 어떻게 보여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진주 혁신도시 민간아파트 건설 사업에서 지역 건설자들만이 사업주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이렇게 잘 떼지고요.
진주혁신도시 공동주택단지를 개발하는 상진건설은 올해 말 1,400여 개의 입주를 앞두고 있고 도락지 건설은 최근 400여 규모의 아파트 분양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것도 잘 늘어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거 느낌 완전 부드러워. 와, 이거 미니어처 만들 때도 이런 거 쓰던데요? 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
이거 되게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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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돌리면
프로야구 5위 경쟁의 최종 승자는 SK가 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똥 같은데? <laughs> 더럽다.
SK는 홈런 6방을 몰아치며 넥센을 물리치고 5위 경쟁에서 한 발 앞서갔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이거 생크림.
한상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거 냄새는 좀 별로인 것 같지만.
SK는 1회 말 김성현의 석점 홈런으로 홈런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먼저 소개해드린 얘는 천사점토입니다.
테마운의 정의윤과 브라운의 세 타자 연속 홈런포를 터뜨려 넥센 마운드를 무너뜨렸습니다.
네.
SK는 이명기와 이재원까지 홈런을 추가해 5개의 홈런으로 팀 최다 홈런 타이를
그리고 또 이거 소프트 클레이인데요.
홈런 6방을 몰아친 SK는 넥센을 꺾고 6위 역대 2점 차이로 앞서게 됐습니다.
네, 팝콘. 이거 소프트 클레이인데 아이 클레이라고도 불리죠.
돼서 이렇게
제가 좀 액괴를 만든다고 좀 썼어요. 많이 썼나?
되고 필요한 선수가 되고
네, 많이 쓴 것 같네요. 얘를 꺼내서
5강 경쟁팀이던 기아와 한화가 나란히 패하면서 SK의 5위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게 완전 쭉쭉 늘어나요.
5위를 노리던 기아는 수비 실수가 이어지면서 LG에 8대4로 무너졌습니다.
쭉. 진짜 소프트 클레이여서 그런지 이게 좀 소프트거리나?
한화는 타격 부진 속에 9연패를 당하면서 5위 경쟁에서 사실상 탈락했습니다.
좀 부드럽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클레이는 클레이니까.
두산은 김현수의 홈런 등 집중타를 몰아쳐 키움을 물리치고 공동 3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어쨌든 이고요. 또 아모스 물풀 2개를 샀어요. 이거 한 개에 600원.
한가위 연휴 동안 프로축구는 서울 대 광주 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보세요. 600원. 아시겠죠?
경기장을 찾은 관중들은 다양한 전통놀이와 자신감 넘치는 K리그를 경험했습니다.
화질 왜 이래? 600원. 네, 얘는 큰 거예요.
박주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윷놀이와 제기차기, 떡메치기 체험 등 전통놀이 한마당을 즐겨 관중들을 맞이한 서울 월드컵 경기장.
오. 네, 그리고 또 착풀도, 잠깐만요.
그라운드 아래선 신명나는 돌잔치가 펼쳐졌습니다. 전반 27분 원정팀 광주가 먼저 골을 넣고 5분도 안 돼 홈팀 서울이 동점골까지 터뜨려 관중석이 들썩였습니다.
네, 그리고 착풀. 얘도 큰 거고요.
후반 3분 만에 서울이 역전골까지 성공하면서 또 한 번 함성이 터져나옵니다.
얘도 600원. 아, 진짜 여기 화질 왜 이래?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공을 잡아내는 선수들의 진심에 1만 7천여 관중들은 박수와 환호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또 뭘 샀지? 아, 맞다. 아이폰
홈 관중들의 응원 속에 서울은 후반 32분 김도우의 추가골 3대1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 여기 있었네. 아이폰. 얘도 1,000원이에요.
도움 2개를 올리며 세 팀의 모습까지 서울 유니폼을 입고 개인 통산 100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아, 아까 전에 분홍분홍 소프트 클레이도 1,000원이었어요. 네, 얘는 초록색이에요. 근데 지금 없잖아요. 이게 없는 이유가 제가 더 편리하게 쓰려고 미리 다 물을 만들어놔서요.
Sua família para ver assistir o jogo, né?
물이 돼버렸어.
경기장을 찾은 관중들에게 즐거움을 선물한 서울과 광주.
아, 쏟겼다.
팬들로서 K리그와 함께 한가위 연휴를 맞이한 하루였습니다. KBS 뉴스 박주민입니다.
그리고 산 거 없나?
프로농구 동부의 허웅이 생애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아버지 허재 감독에겐 생일 선물을 안겼습니다.
네, 이게 끝이네요. 네, 엄청 짧게 끝났지만
허웅은 프로 데뷔 후 통산 39승을 올리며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또 열심히 영상 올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